안녕하세요. 엠비언트 튜닝 전문샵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포천 야무진튜닝입니다. 오늘 엠비언트의 주인공은 벤츠의 준대형 에스유브이 벤츠 지엘이입니다. 벤츠답게 대시보드와 도어트림 일 열, 이 열의 순정 엠비언트가 있지만 밝기가 약해 연출력이 아쉬웠습니다. 아쉬움을 확실히 해결하기 위해 순정 대비 세 배 이상의 광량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야무진튜닝의 최고 매력 알고 계시죠? 시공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고객분들이 만족감을 표현해 주시죠. 순정 라인을 그대로 활용하여 자재를 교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라인 퀄리티는 순정 그 자체의 모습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광량 업그레이드만으로도 벤츠 지엘이의 실내는 확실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다양한 색상이 라운지 같은 고급스러운 감성을 자극하게 됩니다. 엠비언트 튜닝을 하게 되면 설정이 번거로워진다? 그렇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모든 설정이 가능합니다. 백 가지 이상 단색 설정은 물론 크로스 모드, 패턴을 직접 정하는 커스텀 모드와 스피커 소리에 반응하는 음악 모드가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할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특별한 실내 공간 완성을 위해 야무진튜닝으로 어서오세요. 야무진튜닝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